토끼야. 숨었어, 나무 뒤에. 토끼야. 어디 갔어? <laughs> 토끼 안녕. 응? 귀여운 토끼. <laughs>
아, 이뻐라. 잘 먹고 있어?
지금 쉬고 있어.
먹을 건 많이 있어?
나 여기 토끼 있는 줄 몰랐네. 남한강에.
아, 이뻐라.
라바 토끼야. 다 큰 토끼네. 성묘네.
잘 먹고 있는 거지? 응? 아우, 이뻐라. 한번 만지고 싶다.
물릴 수도 있어. 야생 토끼는.
야생 토끼는?
그럼 사람 공격할 수도 있어.
음, 이뻐라.
일로 와봐. 뭐 먹을 게 없구나. 줄 게 없네. 와봐. 안 오는데? 자, 일로 와봐. 이거 먹어봐.
먹을 만한 게 뭐 있을까?
글쎄, 우리가 줄만한 게 없는데? 풀이? 지금 겨울에 뭐 줄만한 풀이 있나? 내가 기르던 토끼 도망쳐 나왔나 본데 얘?
어?
내가 기르던 토끼 같은데? 기르던 토끼. 그런 풀 먹나? 안 먹을 것 같은데? 긴장했다. 가까이 가니까
어, 이거 먹어봐.
안 움직여. 긴장했어 얘 지금.
심장이 콩닥콩닥거린다. 나도 심장이 콩닥콩닥거린다. 괜찮아. 응?
에휴, 놀랬다.
<gasps> 저 눈 빨간 것 봐. 와,
이거 안 먹는 거야? 이거는?
쟤 그거 안 먹는데? 다른 풀 먹는데?
그 풀 먹는다고?
저 풀 먹네.
보여주는, 보여주는, 그 풀 먹는다고 보여주는 거야? 아, 그 풀 달라고? 그 풀이 어디 있지? 그 풀은 어디 있지? 이 풀은 안 먹어? 이건 안 먹는 거야? 이건 안 먹는 거야?
아, 줘봐. 손으로 잡고 있어봐. 먹을 것 같은데?
이건 안, 이건 안 먹는 거야?
먹는다. 먹는다. 먹네.
고마워. 아, 고마워.
또 집어서 줘봐요.
아, 고마워.
먹는다.
아, 고마워. 아, 이뻐라. 아, 이것도 먹어줘. 어. 아, 이뻐라.
그 줄기 쪽부터 먹네? 반대로 줘야겠다. 응, 먹는다.
응? 또 한번 따올게.
눈이 아주 루비만큼 빨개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토끼야. 쟤 눈이 엄청 빨개. 아유. 아유. <laughs> 코가 벌렁벌렁거려. 그루밍하네.
맛 괜찮아? 맛, 맛 괜찮아? 먹을만해? 응, 먹어봐. 먹을만해?
그 줄기 쪽을 주라니까? 딴 줄기 쪽? 어. 당신 이파리 끝을 잡고. 좋아하네, 얘가.
아, 이뻐라.
다 큰 토끼가 있다니, 여기. 몰랐네.
잘 먹는다. 고마워.
잘 먹네.
잘 먹네. 아, 이뻐라. 응, 여기 또 있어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손 있는 쪽을 먹네. 줄기가 아니고.
따뜻해서 그런가? 손에 열기감이, 열감이 있어서?
<laughs> 아, 이뻐라.
더 달라잖아, 지금.
일로 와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리 와. 응, 응, 응.
<laughs> 이만큼 와봐. 이만큼 와봐. 아이, 이뻐라.
한 발 더 나왔네. 한 몇 번만 더 하면 만질 수도 있겠다.
어딨어?
근데 생각보다 털이 굉장히 깨끗한데? 얘?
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응, 만질 수 있겠다. 아,
<laughs> 맛있어? 아, 털 부드럽다.
털 되게 부드럽지?
음, 한 번만 만져보자.
어?
아, 부드러워.
얘 만질 수 있겠다. 세 번 터치했는데 가만히 있었어.
음. 아유, 이뻐라.
수염 만지지 말고. 응.
사람 들어오니까 긴장하는가 보다.
음.
지나가니까.
사람들 소리 나니까 긴장하네, 얘가.
음. <laughs> 아이, 이뻐라.
아, 여기 한 쌍 있나 보네. 누가 키우던 거 도망쳐 나온 거겠죠? 아, 그래요? 아, 둘이 다니다 혼자 다녀? 한 마리 없어졌다는데?
어?
두 마리 있었대. 몰랐는데.
뭐하겠어?
음. 붉은 털 가진 토끼가 한 마리 더 있었다는데? 나도 만져보고 싶다. 당신은 좀 더 가도 이제 긴장 안 하는 것 같은데, 얘가.
음, 아유, 이뻐라.
<laughs>
음, 아유, 이뻐라. 눈 감는 거 봐. <laughs>
잘 받아먹네.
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
어우, 이제, 이제 다 만질 수 있네.
음,
안심했나 보다.
어,
응? 왜 갑자기 또 안 먹어?
괜찮아. 괜찮아. 이뻐서 만진 거야. 옳지. 아, 잘하네. 이뻐서 만진 거야. 건강해야지. 잘 먹,
내 털이 굉장히 윤기가 좋은데? 잘 먹나 본데?
잘, 잘 먹고 있어야 돼. 응? 알았지? 까치가 있네? 까치가 있어서 그런가? 음, 아이, 이뻐라.
까치 소리 때문에 그런 거야?
졸린 건가?
졸려? 먹으니까 졸려?
아닌데, 참 많이 먹어야 되는데. 더 먹어야 되는데.
더 먹어야 돼?
음, 그럼. 토끼가 거의 일 킬로그램 가까이 먹는데, 풀은. 그 정도 먹어야 돼.
아이, 이뻐라.
귀는 만지지 마.
귀는 만지지 마.
응, 귀는 만지는 거 아니야, 토끼.
응, 알았다. 알았어, 미안해. 귀 만졌어. 먹어. 괜찮아. 졸려? 졸리는 건 아니지. 응.
이제 조는 거 같은데?
졸아? 졸아?
눈이 졸고 있는데? 점점 감기는데?
조는 거야? 응, 먹을 거 좀 한 번 더 먹어.
좀만 더 주고.
한번 테라도 한번 줘.
응?
테라도 한번 줘.
내가 주면 안 좋아할 것 같은데, 아직은.
어, 먹어봐.
응, 됐다. 예. 야. 잘 받아 먹네.
얘, 얘 한 마리만 있어요.
예.
여기 한 두세 마리가 됐었는데, 여름에.
잘 받아 먹네. <laughs> 이뻐라.
살을 좀 있어요, 아직. 그래, 돌처럼 보관돼 있네.
그러니까.
자. 아이고.
새끼 나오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?
이거 암컷이에요?
몰라요. <laughs> 아니, 지나가다가 여기 어제도 봤는데, 여기.
아, 그러세요?
예. 어머머.
음.
근데 얘들은 새끼 나도 고양이한테 아마 잡혀먹을 거예요. 얘는 커서 안 잡혀먹지만.
아, 그렇구나. 여기 길고양이들이 많으니까.
예, 얘는 커서, 얘는 커서 도망가거나 그러는데,
어머, 쟤 좀 봐. 눈,
아우, 털 진짜 부드럽다.
새끼 나면 아마 새끼들은 잡아먹을 거예요.
쟤 좀 봐. 눈을 지그시 감고 있어. 어머.
저, 저 안에도 몇 마리 있잖아요.
응.
근데 거기서 다 큰 거만 있어요.
잘 자.
쟤 좀 봐.
음.
나 아는 애가 혹시 키우다가 이런 애 아니야?
이거 누가 키우다가 저기 한 것 같은데?
집에서 토끼 키우는 애 있었거든, 방에다.
아, 아까 이, 이 풀 좋아하던데, 얘. 이거, 어, 좋아하는 풀, 여기 있다. 이거 먹어. 응. 이 풀 좋아하던데.
어,
응. 이파리만 똑똑 따먹네.
거기다가 자리 잡았네, 아주.
그러니까.
그 비, 눈 좀 추워서 어떻게 먹어?
먹는 소리 봐. 삭삭삭삭삭 소리 나.
소리가 나요?
이 씹을 때 소리가 나죠.
어.
싹 그러지. 아이고, 아이고,
삭삭삭삭 소리가 나네. 잘 씹는데요? 이 풀을 좋아하네. 그럼 여기 있다. 싱싱한 거. 이거 먹어. 아, 이건 아주 잘 먹네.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?
응.
하나 더 먹어. 응, 더 먹어.
아니, 어제도 여기 앉았잖아.
<laughs> 없어 이제. 여기 있다. 좀 시들었다 근데 이거는. 자, 여기 안 시들은 쪽 먹어. 응, 이거
안 먹는데
이거 이거 이거.
다, 다 큰, 다 큰 토끼가 잘 안 나와. 쟤는 데리고 가도 가, 가겠어?
꼬리 봐.
응. 자꾸만 잡아갖고 가면 가겠어?
음. 꼬리 봐, 꼬리. <laughs> 바짝 힘주고 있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응.
잘 놀아. 가자. 잘 쉬었다 이제.
하고 먹는 거다.